이렇게 옷이 이렇게 되잖아.
예.
주름다, 주름.
어, 그러면 이 주름이랑 이게 뭉쳐서 여기 무늬가 들어가는 게 얼마나
주름.
명함, 명함.
힘드는데
예, 예, 예.
어.
안 되더라고.
그게 어렵죠.
그래서 그냥, 그냥 누드로
그거 하기 싫어서 벗은 몸을.
근데 이 유화는 좋은 게 뭐냐면 긁어버리면 돼. 이렇게 긁어가지고 살색, 어, 살색을 막 칠해갖고 명암을 주니까
지웠다 썼다 할 수 있구나. 어.
예.
가슴도 도톰하게 이렇게 되고. <laughs> 아니 이렇게 엉덩이니 뭐 팔이니 막 살아나는 거예요.
예.
어.
오.
어, 그래갖고 이제 목욕하는 여자 네 사람을 그리려다가 이게 바란스가 잘 안 맞아갖고 세 명을 그렸어요.
네.
아, 그, 아, 그것도 작품 때문에 그런 게 아니고 작품이랑 상관없이
아니, 의도된 게 아닙니다. 아니, 뭔가
어,
밸런스가 안 맞아서.
선배님 이야기를 들어보면 굉장히 심오한 뜻이 있는 것 같다가 이게 후, 후세 설명을 안 해주면 큰 이유가 있어서
어, 하다 보니까 어, 너무 뚱뚱하게 그린 거야. 그래가지고
그렇죠.
하자는데 네 명이 좀 좁아가지고 이제 세 명으로
어.
어, 어,
그리시고.
그리다가 작품이 나오는 거예요.
그렇죠.
예.
누드화는 사실 모델이 굉장히
모델 필요하죠.
예.
중요하잖아요.
네.
네, 그럼 모델을 누가?
누가 모델을 해주세요?
화집에서 이렇게 보다가 내가 원하는 대로 뭐 다 있는 건 아니잖아요. 포즈가 막
그렇죠.
어.
이렇게도 돼 있고 뭐, 뭐 이렇게도 돼 있고 막 이런 건데 없는 것도 있어.
네.
그래갖고 너무 저, <laughs> 너무 엉뚱, 너무 엉뚱한데 우리 남편한테 찍어달라 그러고
그렇죠. 예. 예.
어.
내 나체를 찍은 거야.
어, 예. 어.
야, 오늘 신이가.
아니 이제 그림을
어, 남편이, 남편분이시니까.
예.
열심히 그리다 보면은 그렇게 미쳐요.
예. 마음에 드시나요? 자기가 그려놓고 보시면?
아, 마음에 들 때까지 막 고치는 거죠.
아.
<laughs>
그림 좀 볼 수 없죠, 선생님?
보여주면 안 돼요?
예.
어?
작품 좀.
지금 자, 준비가 된 것 같거든요.
어, 그럼 아니 그건 요, 요, 요쪽 왼쪽 거 먼저 보려. 이게요.
하나, 둘, 셋, 오픈! 어, 오픈!
어. 어.
어! 이야.
어,
이게
예.
멋있다.
와.
이게 구스타프 클림트의 모사 모사 작품이에요.
아하.
아.
근데 저기 가슴에 가슴에 아기가 없어, 원화에는.
예.
근데 이제 다나에라는 다나에라는 그림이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모사를 했어요.
아, 아이를 넣었군요.
어.
근데 조금 다르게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신화를 보면은 다나에가 클리세우스인가 누구 아들을 낳아요.
어.
그래서
네.
이야.
가슴에다가 아들을 이렇게 얹혀놨어.
아하.
야, 이게 뭔가, 어,
아, 너무 그림인데 그림을 배운 적이 그럼 전혀.
어.
예.
없죠. 없지만은 이제 눈썰미 하나로 버티는 거지.
와.
와.
와, 너무나.
아니, 근데, 잠시만요. 저 그림을 좀 보면 허벅지가 좀 두껍지 않나요?
어.
비욘세, 비욘세.
그게,
예, 예, 좀 살찐 것 같은데.
꿀벅지, 꿀벅지.
예.
그게 사진하고 다른 게 바로 이런 거예요.
음.
뭐냐 하면은 봤을 때
예.
똑같이 하신 거 아니에요?
사진으로 딱 찍어갖고 하듯이 사진 보고 그리듯이 하면은 재미가 없는 거예요.
그, 그렇죠, 예.
이렇게 딱 봤을 때 허벅지에서 오는 이 느낌 얼마나
아.
파이팅!
이렇게 어,
음, 어.
저 그림은 옛날에 봤던 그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
네.
네.
비비안리?
어, 비비안리. 스카렛 오하라가 입었던 초록색 옷에다가 내 얼굴을 붙인 거야.
오.
아, 아니, 선생님 얼굴.
힘을 많이 얻으셨을 것 같습니다.
아, 두 번째 작품이.
잠깐만, 이게 잘, 잘 붙여졌는데 근데 먼저.
예, 잠시만, 제가 미리 한번. 예.
두 번째 작품이.
어, 세요.
아, 왜, 왜, 왜?
어, 세요.
왜?
어, 이번 작품 셉니다.
얼굴을 얼굴을 그리려고 했더니 너무 안 그려지는 거야.
예.
나하고 음, 비슷하지가 않아요.
예.
그래갖고 주간지를 <laughs> 잘라서
자, 여러분 기대해 주시고 일단 제가 볼 때 정말 잘 붙었습니다.
네네.
야!
자세히 보시면은 이 사진이 잡지에서 본인 우리 김혜연 선생님 얼굴을
아, 얼굴. 어, 잘 붙였어요.
어렸을 때. 정말 잘 붙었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액자에 액자에 이 어떤 분이 계신데 어떤
선생님.
이거 우리 어머니.
어머니.
야, 아니 진짜 여러분 이거 진짜 그림 같지 않으세요?
어.
그림 같죠? 예. 자, 우리 김혜연 선생님의 멋진 그림 잘 봤습니다.
네.
얘네 뭐지?
박지훈 하면 섹시, 이 사람이 되게 싫어지더라고요.
그냥 유희가 있기 때문에 한번 해보자. 재미삼아.
너 때문에 그만두고 싶다라는 얘기를 들었어요.
굉장히 성숙하지는 않아요. 너랑 같이 생활을 못하겠다. 그럼 저 투에이엠 안 할래요.
나이도 어린 게 그냥. <laughs> 내가 첫사랑이래요. 한 일억만 주면은.
연애를 했으면 좋겠다. 우리 신랑 사랑해.
개떡.
어우, 질투 엄청나죠. 리얼리티 그렇게 느끼고 있나 봐요, 지금.
고마워. 참 기가 막혀.